정말 불쌍한 사람들 보면 도와주고, 우리가 선행, 덕행이라고 하잖아요. 그거는 어떤 종교든지 간에 분명히 그쪽을 그들 그렇게 하면은 잘 산다, 천국 간다, 끝이 늘 더러울 거라고 난 생각해요. 근데 또 그에 반면에 이 사람은 조상의 공덕도 많지 않고, 예를 들어서 근데 이 사람이 정말 착하고 선행이고 덕행을 하고, 그리고 이 사람 자체가 생각하는 마인드 자체가 이미 남달라. 이미 좀 막 파워 있고 자신감 있고, 단 자기가 겸손하고 자존감은 높지만 이런 부분들이 또 주어진다면 진짜 될 사람은 되더라고요.
딱 한마디로 주제를 정해봤거든요.
네.
제목도 딱 이 한마디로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. 될놈.
될 사람.
<laughs> 네, 좀 표현이 재밌게 하려다 보니까.
네네네.
네, 될 사람은 어떻게 왜 될 사람인지. 그러니까 일단 우리 선생님은 이제 과거, 현재, 미래 다 이제 길흉화복 다 점쳐주시잖아요. 이 사람은 왜 될 사람인가?
일단 첫째로 그렇게 될 사람은요, 뭐래도 될놈은 된다 이거잖아. 그러니까 중요한 거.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런 사람들은 인간성이 정말 좋아요. 살아왔던 세월이 좋던지. 그 여기서 좋다라는 거는 어려움이 없고 풍파가 없는 사주팔자는 저는 보지 못했어요. 저는 못 봤어요. 그러나 정말 그런데 희한하게리만큼 어느 순간부터 잘 됐다. 그리고 나는 뭘 해도 좀 위기는 극복한다. 물론 일단 첫째, 내 선대의 조상님이 그만큼을 닦고 공주를 드렸냐, 당연히 중요하죠. 그게 첫 번째. 그 다음에 두 번째, 그러면 인간은 아무것도 못하네. 우리 조상님이 죄가 많으면 저는 당연히 죄를 받아야 되나? 이건 아니에요. 이 승을 살면서 내가 살아온 세월이 정말, 왜 그런 분들 보죠, 주변에. 그 사람은 당장은 돈이 없어. 근데 그 사람은 정말 착해. 남한테 해야도 해도 안 하고, 정말 불쌍한 사람들 보면 도와주고, 우리가 선행, 덕행이라고 하잖아요. 그거는 어떤 종교든지 간에 분명히 그쪽을 그들 그렇게 하면은 잘 산다, 천국 간다, 아주 결국에는 좋은 결과가 있을 거야 라고 얘기하잖아요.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 것처럼 될놈은 어떻게든지 된다. 예, 물론 운이라는 기반점도 있지만 이 사람이 과연 정말 악행을 일삼고 하는데 정말 이 사람이 운이 너무나도 그냥 누구보다도 좋아서, 혹여는 이 인간은 정말 악행을 일삼지만 조상님이 잘 빌었다는 그 이유로 이 사람이 평생을 정말 되냐? 아니, 나는 끝이 그 끝이 늘 더러울 거라고 난 생각해요. 근데 또 그에 반면에 이 사람은 조상의 공덕도 많지 않고, 예를 들어서 근데 이 사람이 정말 착하고 선행이고 덕행을 하고, 그리고 이 사람 자체가 생각하는 마인드 자체가 이미 남달라. 이미 좀 막 파워 있고 자신감 있고, 단 자기가 겸손하고 자존감은 높지만 이런 부분들이 또 주어진다면 진짜 될 사람은 되더라고요. 그게 지금 당장은 눈에 티가 아니 나더라도 반드시 그 값은 반드시 받습니다. 음, 인생은 정말 그래요, 여러분. 업보는 돌고 돌고 사람이 항상 고생 끝에 낙이 온다라는 옛말을 무시하고 살 수가 없듯이, 정말 될 뿐이 된다라기보다는 내가 내 인생을 어느 정도 어떻게 만들어 갈지는 내가 과거, 현재, 미래를 놓고 봤을 때 어떤 언행을 하고 살았는지에 따라서도 굉장히 많은 어떤 나비효과처럼 돌아올 수 있다는 점. 결국엔 인연법이라는 것도 다 엮이고 엮이고 다 개별로다가 볼 수는 없거든요. 솔직한 말로다가. 그렇기 때문에 눈에 보이지 않는 선행이든 눈에 보이지 않는 덕행이 됐든 아니면 공을 비는 게 됐든 뭐가 됐든 분명히 고생 끝에 낙이 오고, 근데 고생을 직살나게 했는데 저는 제 되는 일이 계속 없던데요. 이렇게 얘기하지 마시고 어떤 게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는 덕행과 선행의 기준은 남들이 인정을 했을 때예요. 그리고 제가 늘 얘기 드리죠. 경우가 맞아 떨어져야 되고 경우에 따라 다르고 그리고 순서에 따라 다르고 조상에 따라 다르고 그 사람이 또 가지고 있는 기운에 따라 다르다. 그런 것들이 조금 삼박자가 잘 어우러진다면 굉장히 좋은 결과를 나타낼 수 있다고 저는 봐요. 그냥 될놈은 없다. 그러니까 결국에는요. 네.